전 국민이 코로나19로 아주 힘든 시간을 버티고 있습니다. 우리 경찰에서는 이런 힘든 시기일수록 치안 울타리를 더욱더 튼튼하게 만들어 지역 주민들이 치안 걱정 없이 안심하며 잘 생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우리 경주경찰에서는 주민이 원하는 시간 그리고 주민이 원하는 장소에 순찰을 실시하는 탄력 순찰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불안하다고 생각되는 곳이 있으면 언제든 경주경찰서 생활안전과 혹은 가까운 파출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는 전 국민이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으로 반드시 종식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때 동안 우리 경주시민 여러분 힘내 국민이 사회적